20년 적자에도 무너지지 않은 아마존 베조스의 단 한 문장. 아마존은 오랫동안 적자였습니다. 그런데 왜 무너지지 않았을까요? 1997년 상장 직후 베조스는 선언합니다. 단기 이익보다 장기가치 그리고 고객 집착. 배송 불만은 프라임을 낳고 내부 인프라 실험은 AWS가 됩니다. 조롱받던 실험이 핵심 사업이 되는 순간이었죠. 고객의 불만을 데이터로 기록하고 작게 빠르게 실험하세요. 실패해도 학습이 남습니다. 단기 성과보다 장기 가치를 KPI로 전환하면 의사결정이 달라집니다. 질문은 하나, 고객이라면 뭐라 할까? 그 한 문장이 회사를 살립니다. 베조스는 주주 서한에서 고객 집착을 반복했습니다. 느린 배송 불만을 해결하려 탄생한 프라임은 로열티를, 내부 개발 툴을 상품화한 AWS는 수익 엔진을 만들었습니다. 단기 손실을 감수하고 고객 가치에 올인한 전략이 아마존의 체질을 바꿨습니다. 비결은 화려한 아이디어가 아니라 고객 불만을 기회로 바꾸는 집요함이었습니다.